간첩단 사건 세 번째 영상입니다. 제가 제주 간첩단 사건 말씀드렸는데요. 이 제주 간첩단 사건을 수사하다가 나온 게 바로 창원에 있는 자주통일민중전위, 약칭해서 자통이라는 조직입니다. 어떻게 된 건고 아니, 제주 말고 경남, 창원, 진주, 전북, 전주, 전국 각지의 조직들이 있다, 지하 조직들이 있다는 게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리고 총괄하는 데가 바로 창원에 있는 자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원은 방산업체가 몰려있죠. 이게 아주 중요성을 갖는 겁니다. 방첩당국이 지난 일월 십팔일 민노총 본부, 또 영등포구 당산동 민노총 산하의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사무실, 제주 세월호 제주기억관 평화쉼터, 이 십여 곳을 압수수색을 했어요. 여기서 다량의 문건들이 나왔는데, 이게 북한의 지령문, 그리고 조직원들의 보고문, 충성맹세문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자통의 총책, 이 총책 이름은 안 나오고요, 성은 나왔습니다. 황모 씨, 정모 씨, 성모 씨, 김모 씨 네 명을 기소를 했습니다. 언론에 단편적으로 나와 있는 공소장 내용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 지령문, 보고문, 충성맹세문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정리해 본 거예요. 자통은 북한에서 강령과 규약까지 하달받고 활동을 했어요. 저도 단편적으로 예전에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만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다람쥐가 계속 저기 돌아다니네요. 이 북한에서 강령 규약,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방침을 구체적으로 받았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미 제국주의 침략 세력과 이와 결탁한 친미 예속적 지배 세력을 타도하자. 그러니까 이 주사파라는 건요, 남한은 아직 해방되지 않은 남부조국이고 북한은 해방된 북부조국이라는 거거든요. 이미 해방된 북부조국의 힘을 빌어서 남부조국을 해방시켜야 된다. 여기서 나오는 게 주한미군 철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강령에 넣은 거예요. 그래서 자주적 민주정부를 수립한다. 자주적 민주정부, 그러니까 미군이 사라진 게 자주고요. 민주정부, 이런 마음껏 친북 종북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게 민주정부입니다. 그리고 결론은 연방통일국가를 수립하고 통일을 완성한다라고 돼 있어요. 연방통일제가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기독교계 안에 연방제 통일 주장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주의 주장에 동조하는 거죠. 또 규약을 보면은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 대원수님들의 사상, 주체혁명 위협을 계승하신 김정은 원수님을 우리 혁명의 수령으로 높이 받들고 원수님의 유일한 영도를 무조건 절대적으로 관철한다. 그 자기 아들 뻘 되는 김정은을 무조건 따라간다. 이 종교죠. 정치 종교입니다. 또 영생불멸의 주체 사상을 지도사상으로 하는 김일성, 김정일주의 조직이다. 또 조직 내 유일사상 체계를 확고히 세운다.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전사로서 조직 투쟁을 부단히 전개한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참 위험한 정치 종교입니다. 대한민국의 치명적 위협이 되는 정치 종교입니다. 북한이 자통이 내린 지령문들을 보면은요, 이게 뭐 다 마찬가지인데 간첩들 사건이.
반정부, 반미, 반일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지난해 십일월에 내린 지령을 보면은요, 윤석열 퇴진을 요구하는 제이의 촛불국민 대항쟁을 일으키는 데 목표를 두고 촛불 시위를 확대해 나가라. 그러니까 윤석열 퇴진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촛불국민 대항쟁, 여기에 많은 국민들이 동조하고 있죠. 어쨌든 이 사람들이 북한과 연계되어 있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 뒤에 북한과 연계된 세력들이 있는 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드러난 거 아닙니까? 또 시민단체들과 연계해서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는 촛불 시위를 해라. 지금도 열심히 벌어지고 있는 이런 시위 집회들, 그러니까 북과 연계된 사람들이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특이점은요, 반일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반일은요, 감정이 아니에요. 이건 이념이고 이데올로기입니다. 간첩 공작이라는 게 결국 한국을 해양 세력에서 단절시켜서, 즉 예를 들면 썩은 사과야, 미국과 일본은 썩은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독사과를 먹어라. 북한, 중국, 러시아의 독사과를 먹으라고 부추기는 거예요. 해양 세력과 단절시켜서 대륙의 전체주의 질서로 편입하려는 의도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북한은 이천십구 년 오월 칠월 반일 감정을 심화하라 이런 지시를 계속 내렸는데 남한과 일본의 대립과 갈등을 되돌릴 수 없는 지경으로 몰아넣는 투쟁을 해라. 그러니까 한미 관계 끊어버리는 것처럼 한일 관계 끊어버리는 게 얘네들의 목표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지령했냐면요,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괴물고기가 출현했다. 기형아 출산 같은 괴담을 인터넷에 대량 유포시켜라. 사회적 반감과 불안감을 증폭시키라고 돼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돼 있어요. 집단 단식을 해라. 삭발 농성을 해라. 어선을 동원해서 대규모 해상 시위를 벌여라. 전국의 자치단체장, 지역구 국회의원들도 합세하게 해라. 이 국회의원들까지 합세하게 해서 국제적 여론을 고조시켜라. 또 진보당, 이 통진당 후손, 또 진보당 지역도당, 민노총 지역본부, 무슨 무슨 진보연합, 지역시민운동, 이 좌파단체들 다 동원해서 청와대 상대로 도쿄올림픽 경기 참가 거부운동을 벌여라. 일본 수산물 전면 수입을 금지시켜라. 일본 상품 불매운동을 벌여라. 대강경 입장을 고수해라. 일 인 시위, 촛불 집회로 나가라. 이건 뭐, 그러니까 한국에서 벌어지는 이해할 수 없는 집회 시위들, 북한의 지령과 어쨌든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심지어 환경운동가들과 해양 전문가들을 방송 토론회에 출연시켜라. 일본 오염수 방류가 한반도에 미칠 재앙을 논증하게 해라. 뭐 이런 지령을 내렸습니다. 뭐 북한이 이런 지령 내린 거는 내린 거고, 실제로 어땠을까요? 실제로 이 지령이 어느 정도 관철됐습니까? 공교롭게도요. 제가 공교롭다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공교롭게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이런 지령들이 나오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국대학생진보연합이라고 운동권 단체가 있는데, 여기 학생들이 삼십이 명이 일본 대사관 앞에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결정을 규탄하는 집단 삭발식을 단행했죠. 그러면서 얘네들이 뭐라 그랬냐면요, 모든 걸 바친다는 마음으로 여기에 섰다.
일본이 진심으로 사과할 때까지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광양만에서는요, 이번 방사능 오염수 해양방류 계획 철회를 요구하는 지역 어민들 대규모 해상 시위가 열렸죠. 이것도 어쨌든 지령문에 나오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미디어에는 온갖 반일 괴담들이 유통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반일은요, 반한으로 이어집니다. 즉 대한민국 해체의 도구로 북한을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일하는 사람들이 북한과 연계되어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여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별 생각 없이. 그런데 북한은 이 반일을 반대한민국, 대한민국 해체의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령도 내렸답니다. 반일 투쟁을 반미 정권 투쟁, 총파업 투쟁, 생존권 투쟁과 연결시켜라. 이거를 기화로 친일 적폐 보수 세력 타격과 잘 결합해 나가라. 또 지난번에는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자통을 통해서 보수 유튜브 채널에 대한 고소고발, 법적인 문제를 일으키라는 지령도 내렸고요. 조선일보 폐간을 위한 지령도 내렸답니다. 가장 대표적인 보수신문이기 때문에 그러겠죠. 노무현 재단, 문재인 세력, 북한이 표현한 게 그렇게 돼 있어요. 민노총 지역본부, 진보연합 등 단체와 세력을 활용해라. 구체적인 방침까지 내렸습니다. 또 있습니다. 자통 같은 간첩단이 가장 힘을 쏟은 부분이 민노총 같은 소위 진보단체와의 연대입니다. 예를 들면 자통의 핵심 조직은 성모라는 사람이 이렇게 지령을 받았어요. A라는 사람을 후비로 육성해라. 이 준비대를 북한식 표현으로는 후비라 그런답니다. 자, 그런데 이 A씨가 지난해 대우조선해양 파업을 주도했다는 거예요. 방첩당국은 이것도 북측 지령에 따른 거로 보고 있죠. 실제로 A씨가 부회장으로 활동했던 거제 통영 고성 조선하청 지회가 있는데 이 지난해 유월 칠월 경남 거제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 일독 배를 만드는 작업장을 가리키죠. 오십일 일 동안 무단점거하는 농성을 주도를 했지요. 공교롭게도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해 칠월에 A씨 등 아홉 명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경찰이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기각을 했죠. 그럼 판사들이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이 이 꼴입니다. 물론 민노총 등 시민단체들 무려 이백구십이 개가 모였어요. 이 이름만 있는 단체들이 아니라 상당히 세력이 있는 단체들, 문재인 정권 때 워낙 강해졌기 때문에 이런 단체들이 모여서 정권 위기 국면 전환용 공안 탄압 저지 국가보안법 폐지 대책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다 조작된 거라는 거예요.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이런 구체적인 지령문, 대북 보고문, 충성맹세문까지 나왔는데 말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이 민족의 마지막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선악을 분별하고 무엇이 빛인지 어둠인지 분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 민족적인 부르심을 감당하는 민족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며, 이 말씀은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는 말씀에 앞에 나오는 얘기죠. 즉 하나님이 대적하는 바알의 제단, 아세라의 신당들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과 언약을 세웠다는 얘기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에 하나님께 부르심 택하심을 받았는데 가야 될 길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북한의 우상숭배의 진이 평화적으로 속히 무너지게 하시고 저 어둠과 흑암의 진이 무너진 자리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게 하시며 버려진 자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부르며 압록강 두만강을 건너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시고 그와 연결되어 있는 한국의 바알의 신당들, 바알의 제단들, 그 우상들 예수 이름으로 다 무너지게 하옵소서. 주사파 간첩 조직들 모두 폭로되어 예수 이름 아래 무너지게 하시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백성들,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고 그것을 위해 땅끝까지 뻗어가는 민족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와 계시의 신을 저희들에게 내려주시어 무엇을 해야 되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정확히 분별하여 기도하게 하옵소서. 허공치는 애매하고 막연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의 양을 종일종일 올려드리는 민족의 중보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